안녕하세요. Sophie Ban입니다. 오늘은 제가 통역을 하러 엘에이 다운타운의 그 law office에 왔어요. 네, 변호사 사무실에서 오늘 어떤 케이스가 있어서 통역을 하러 왔거든요. 예, 음, 그 deposition이라고 어, 법정외 증인신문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어, 쉽게 말하면 우리 증인이 있을 때 그 증인들의 녹취록을 이제 어, 서로 얘기를 하면서 그 질의문답하면서 이제 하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그 통역을 하러 왔어요. 통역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. 예, 영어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면 어, 통역도 자연스럽게 관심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 하셔서 오늘은 제가 현장에서 어, 일하는 거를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모든 녹음은 다 금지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보여드리지 못하고 지금 이제 일 들어가서 클라이언트랑 변호사랑 상대측 변호인들 만나서 이제 회의를 시작을 할 거예요. 네, 그래서 그 전에 먼저 인사를 드리고 그리고 나서 어, 나와서 이제 어땠는지 같이 얘기를 하고 통역에 대한 얘기도 잠깐 같이 말씀을 드릴까 해요. 네, 영어 공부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따가 같이 얘기를 나눌게요. 네, 조금 떨리네요. <laughs> 네, 통역하기 전에 저는 한 삼십 분 정도 미리 도착을 해요. 그래서 어, 도착했다는 거를 그 에이전시에 알려도 줘야 되지만은 제가 미리 와서 어, 그리고 혹시 막 길에서 무슨 사고나 밀릴 수도 있으니까 미리미리 시간 약속은 정확하게 지켜야 돼서 와 있고 그리고 좀 입을 풀고 가는 스타일이에요. 오늘 일 잘 되기를 <laughs> 말해주세요. 이따 봐요. 안녕하세요. 다시 Sophie Ban입니다. 아, 일이 끝나고 이제 리아랑 아리를 픽업을 했어요. 네, 어, 목소리가 쉴 정도로 굉장히 길었거든요. 오늘 통역이. 어, 원래 그런 법정이 아닌, 그러니까 그 실제 재판을 들어가기 전에 그 증인들을 같이 상대측 변호사랑 같이, 어, 그, 아, 뭐라고 그러지? 질의문답을 하는 시간이 있거든요. 근데 상대를 지치게 하기 위해서 원하는 답을 얻어내야 되잖아요. 어떻게든 이겨야 되기 때문에 했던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했던 질문을 단어만 바꿔서 계속하고 이래요. 그래서 그 상대의 그 증인이 지칠 때까지 좀, 어, 울거먹다가 정말 지쳤을 때에, 어, 원하는 답을 얻으면은 불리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죠. 사실 그런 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일을 했는데요. 지금 뭐 너무 길어서 보통 한 여섯 시간 해요. 그래서 여섯 시간 동안 저는 두 가지 말을 해야 되잖아요. 예, 증인의 한국말을 듣고 영어로 바꾸고 이제 그 변호인들의 영어를 듣고 또 한국말로 바꾸고.
어, <laughs> 그래서 어, 좀 목이 많이 쉬었어요. 그리고 굉장히 지쳐요. 물도 많이 마시고 어, 화장실도 가고 싶지만 꾸역꾸역 참고 다 하거든요. 근데 오늘 또 한 번 느낀 거는 여러분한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제가 제 일전 비디오에서 yes, no question에 대한 답을 어떻게 할 거냐 그거를 다뤄본 적이 있거든요. 근데 거기서는 제가 단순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굉장히 중요해요. 오늘 또 한 번 느꼈습니다. 일단 외국인이 영어를 하게 된다 하면은 뭐를 물어보는지 질문을 정확하게 들으시고요. 그리고 yes, no 답변을 하실 때는 항상 생각을 하셔서 yes를 할 건지 no를 할 건지 한국말하고 개념이 다르잖아요. 네, 너 점심 안 먹었니? 네, 안 먹었어요. 이렇게 되는 게 한국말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피해갈 수 있는 방법, 어, 지혜 하나 가르쳐 드리면 네, 안 먹었어요 하시고 싶으세요. 만약에 그러면은 yes, I don't. 뭔가 이상하죠? 안 맞잖아요? 그러니까 항상 yes, no 짧게만 답변을 하지 마시고 yes라고 뱉으려고 하는데 I don't 하면 이게 맞나? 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안 맞잖아요. 그러면 답이 no, I don't or no, I'm not 하고 뭔가 뒤에 부정문이 붙게 될 거예요. 특히나 부정의문문으로 물었을 때 <laughs> 지루한가 봐. 하품에 부정의문문으로 물었을 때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데 부정으로 물었던 긍정으로 물었던 내가 아니면 no예요. 너 그때 그 시간에 그 안 만났어? 이러면은 응, 안 만났어. 해서 아까 점심에 대한 물어본 것처럼 yes, I didn't. 또 이상하죠? 그러니까 no, I didn't. 해서 그렇게 항상 뒤에 말까지 같이 답을 해보세요. 그러면은 내가 yes, no에 대한 답이 덜 헷갈리는 게 되거든요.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사실 저렇게 사건에 이제 휘말리게 돼서 어, 힘겨움을 겪는 분들도 내가 저 일을 당할 거라는 생각을 못 해요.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내 인생의 이 전환이 될 수도 있어요. Yes, no 답변 한국 분들이 쉽다고는 생각하지만 또 가장 헷갈리고 어려운 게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 부분 주의해서 하시고요. 그리고 통역에 대한 건 제가 나중에 수업을 한번 같이 해볼까 해요. 네, 도움이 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테니까 이메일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요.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영어 우리 수업할 때 음, 통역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어떤 분야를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, 어떻게 이 한국적인 개념을 영어로 바꿔야 되고, 뭐 주의해야 할 사항, 뭐 이런 것들을 같이 배워볼까 해요. 네. 아유, 막 목이 쉬었어요. 여섯 시간 동안 얘기를 했더니만.
그래서 이제 일이 끝나고 아이들을 픽업해서, 일 끝나면 애들이 제일 많이 보고 싶어요. 얘네가 힘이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아이들 픽업해서 음, 집에 가서 밥 왕창 먹을 생각이에요. 말을 많이 하면요, 통역사들 밥 무지하게 많이 먹어요. <laughs> 정말 상상외로 여자분들도 밥 많이 먹거든요. 이 밥심? 음, 배심으로 밀어붙이는 게 있기 때문에 네, 저도 이제 가서 한상 차려놓고 먹을까 합니다. 예, 여러분 통역에 대한 공부하시고 싶은지 어, 좀 메시지 좀 남겨주세요. 커멘트로 남겨주셔도 좋고요. 그리고 뭐 어떤 부분 다루고 싶다 이런 거 알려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은 우리 다음에 봐요. 어, 오늘 통역 잘했냐고요? 어, 말아먹을까봐 좀 무서울 때가 있거든요. 예, 근데 미국과 한국의 통역 차이점도 다음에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. 말아먹은 것 같지는 않아요. <laughs> 네. 그러면 다음에 봐요.